날이 강하게 내리쬐면서 올봄 들어 가장 따뜻한 날씨가 찾아왔습니다. 주말인 내일은 오늘보다 기온이 더 올라 때이른 초여름 더위가 찾아오겠는데요. 내일 서울 한낮 기온이 이십칠 도까지 오르면서 예년 기온을 무려 십 도나 웃돌겠습니다. 오늘에 이어 내일도 대체로 맑은 하늘이 드러나겠습니다. 하지만 대기의 건조함은 더욱 심해지겠는데요. 특히 중부를 중심으로 계속해서 건조주의보가 발령 중인 만큼 주말 산행 시 불씨 관리 철저히 해주셔야겠습니다. 한편 제주도는 하늘빛이 흐린 가운데 점차 비가 시작되겠는데요. 양은 오 밀리미터 안팎으로 많지 않겠지만 내일 새벽까지 오락가락 이어지겠습니다. 내일 아침 기온은 오늘과 비슷하거나 조금 더 높겠습니다. 내일 서울 아침 기온 십삼 도, 대전 십일 도, 전주와 대구는 십이 도가 예상되고요. 낮 동안에는 예년 기온을 사에서 많게는 십 도가량 크게 웃돌겠습니다. 서울 한낮 기온 이십칠 도, 광주 이십육 도, 대구도 이십칠 도가 예상됩니다. 휴일에도 초여름 더위는 계속되겠고요. 다음 주 초 전국에 비가 내리면서 다시 누그러질 전망입니다. 지금까지 날씨 정보였습니다.